어이, 뭉지 예뻐. 아이고 예쁘다. 그래.
이장님!
아이고.
이장님, 안녕하세요.
예, 김치대 무슨 일이요?
오늘도 목이 아파서 왔어요.
잠시만요. 차 좀 받치고요. 띠리리리리리리. 자, 제가 주차하는 자리요. 오늘 어디가 아파요?
오늘은 목이 앞뒤가 다 안 좋아요.
예. 어. 앞으로 한번 숙여봐요. 얼어. 뒤로 한번 넘겨봐요.
아휴.
<laughs> 그냥 굳어버렸네. 큰일 났네. 이번엔 제가 그냥 간단한 거 가르쳐 드릴게요. 잘 봐요. 이거 엄청 쉬워요.
네. 알았어요.
요 가운데 손가락, 아 죄송해요. 요 가운데 손가락을 요렇게 한번 스트레칭 해보세요. 이렇게 십 초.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이번 이렇게 제낄게요.
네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반대도 해야 돼요. 얘도 요렇게 제낄게요. 잘 봐. 요렇게요. 요렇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이번 얘를 요렇게 제낄 거요.
네.
요거요. 잘 봐. 요거요.
네.
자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
세게 해야 돼요?
아니요, 적당하게 하면 돼요. 그냥 스트레칭 한다고 하면 돼요. 알았죠?
네.
자, 고개 한번 넘겨봐요.
와우!
장난 아니죠? 뒤로 한번 넘겨봐요. 이제 하늘이 보이잖아요, 하늘이.
우와. 우와.
아이고, 얼른 가요. 다 이래야 돼요.
이장님 짱이에요.
<laughs> 네, 얼른 가요.
감사합니다.